지식경제부 기술표준원은 신청사 착공식을 지난 십오일 충북혁신도시에서 개최하고 진천 음성시대 준비를 본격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홍석우 지식경제부 장관은 이날 착공식에서 기술표준원은 세계 최고의 표준체계 구축을 통해 충북혁신도시를 대표하게 될 것이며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신청사는 정부의 저탄소 녹색성장 정책에 따라 신재생에너지를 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는 에너지 절약형 녹색청사로 건축됩니다. 또한 유관기관과 관련 기업들도 함께 이전하게 되며 이에 기술표준원은 일자리 창출을 유도하고 산학연을 연결하는 산업계의 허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테러는 결코 한 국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테러에 핵이 이용된다면 이는 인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가져올 것입니다. 핵테러, 지금 우리 앞에 현실입니다. 우리는 인류가 목도한 이 비극적 상황에 대해 함께 모여 위험성을 평가하고 논의해야 한다. 이후 인류는 핵의 평화로운 이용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And we know that there is unsecured nuclear material across the globe. To protect our people, we must act with a sense of purpose, without delay.
프라하 선언을 계기로 열린 이천십 년 워싱턴 핵안보 정상회의. 이는 핵안보 강화의 필요성을 공유한 자리였습니다.
테러리즘 중에서도 가장 강호한 형태는 바로 핵무기를 사용한 테러일 것입니다. 핵테러를 막기 위한 국가 간 긴밀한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세계 오십여 개국 정상과 사 개 국제기구 수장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핵 비확산 조약을 성실히 지키는 나라, 원자력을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대한민국에 모여 핵테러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위한 실천 방안을 논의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 서로 다른 인종, 서로 다른 생각. 하지만 칠십억 모두가 함께 바라는 단 하나. 그것은 평화입니다. 이천십이 년 더 평화롭고 안전한 세계가 시작됩니다. 이천십이 서울 핵안보 정상회의.